제주도 왔어요.
떠나요 둘이서 모든 것.
전골 햄을 만드신 거를 먹으러 왔어요. 네, 이혜영이 그들의
안녕하세요. 부르부 분, 불.
어,
안녕하세요. 그거? 생이에요.
이제는 더 이상
This is me, 문어.
이긴 우린 싫어요. 신문
맛있어? 탄수화물이? 어, 고추장에서 맛있어. 이 터먹터먹하는 열심히 자르시는 세영, 세영 씨.
야, 세영씨야.
문어를 주인공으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자를까? 아니야, 아니야.
주세요.
목이버섯이다. 결국엔 가져가셨어.
푸른 밤 하늘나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리 이제 집중해야 돼. 안녕. 같이 가자. 아, 추워. 이게 제주 바람이죠. 버스를 타보자. 버스를 타보자. 와, 물물 봐. 길을 잃었다.
버스 정류장에 들어가자.
어딜 가야 할까?
둘이서 힘들 게 별로 없어요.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그동안 우리는 오랫동안 지쳤잖아요. 술집에 카페에 많은 사람에
근데 문제는 내가 사진 찍을 몰골이 아니야. 저희가 지금 그냥 바다가 보이는 카페 아무 데나 들어온 건데 지디 카페. 아, 진짜 중국인이 진짜 저는 중국에 온 것 같고요.
사진 찍기 구경하며 정말로
와우.
우리가 보면서 먹는 view. 음! 야, 사람들 다 난리 났어.
뭔 건지 모르겠어.
야, 여기 셀카 찍어야겠다. 어, 야, 해가 지고 있어. 아, 가려지고 있어. 자기를 볼 수 있는지 몰라. 저렇게 저렇게 찍어. 이게 밖에선 거울이거든? 굉장히 민망해요. 지금 저분은 제가 저분을 찍고 계신지 모릅니다. 하지만 본인은 본인을 찍고 계시죠? 그만 와! <laughs> 그만 와! 왜 민망하죠? 진짜 바로 어느 정도 가까이냐면 이 정도 가까운데 저분은 셀카를 찍고 계세요. 우리는 해리스 매직 팡티 농협 정부 지점에 왔어요. 장을 볼 거예요. 장! 장을 봅시다. 저희가 이제 집에 왔는데 장을 봐왔어요. 짠! 오만 원어치 장이에요. 우리가 오늘 해먹을 건 바로 이 와! 스팸 참치 김치입니다. 가장 먹기 쉽고 채치우기도 쉽고 오늘은 내가 요리사. 저희가 방금 요리를 다 했어요. 이건 절대 냉동식품이 아닙니다.
저희가 한 건 요리가 아니라 조리겠지요.
음, 정말 맛있겠다.
그렇게 중앙에 하면 어떡해. 잘 먹겠습니다. 그레이트.
음,
실패할 수가 없지.
즉석 요리 짱!
너무 맛있네.
아침 일곱 시 오 분 오늘도 자전거를 끌고 너를 만나러
이타다키마스.
힘차게 페달을 밟고 으쌰 언덕길 조금 더 힘을 내 두 손 벌려 바람을 맞을까. 오늘따라 날씨도 좋아.
열 화장 중인 세리씨와 열폰 중인 세원씨.
늦었어요.
실화일까?
다음에 또 봐요, 유명.
안녕. 안녕 못해요, 당신 때문에. 실패.
저기 달을 건너
모자랑 목도리 하셨어.
공원을 가로지르며 저 멀리 당
아, 세리. 아, 음. 맛있어? 하나 더 사지 마.
뒷모습이 사랑스러워. 때때로 나의 마음을 전해보내. 매일 지나도 늘 새로운 풍경들 싱그러운 봄바람이 좋아.
우리 어디 왔죠? 왜 나 혼자 온 것 같지? 왜 아무도 대답을 안 해주죠?
혼자 오셨어요?
혼자 왔잖아. 아니요, 둘이었어요. 어. 셋이었어요.
누구신데 말 거시죠?
사진 의뢰를 받는 포토그래퍼 세원씨. 근데 아직 그렇게 처먹었는데 지금 벌써 배가 좀 꺼졌다?
배고파.
나 아까 라면 먹으려고 그랬잖아. 싫어. 나도.
물 마시는 모습도 좋아.
처음 내게 길을 묻던 그 순간부터 매일매일 함께 달리는 아침 산책.
모닥치기가 제주도어로 아마 모둠이라는 뜻일 텐데 튀긴 떡, 튀긴 떡이 들어간
네. 진짜 모듬이다. 튀긴 떡이야. 음!
대박. 김치야?
진짜 너무 맛있어.
아, 정말 미끄럽구나, 여기. 내가 묵었던 호텔 그때죠.
What did you say?
Do you want to come to my party? It's this Saturday. It's at Jeju Island.
Island? Okay.
Yeah.
I might be there. I'm so rich, so...
You only have to bring like a simple gift for me, like a Chanel.
Okay, sure. Like a Cartier watch, that kind of thing.
Oh yeah.
지금 집에 왔어요. 오늘 어디 갔다 왔죠, 여러분?
우리 많은 곳을 갔어.
렌트카를 빌려도 서쪽에서만 돌거나 동쪽에서만 돌거나 하는데 우리는 북쪽에서 남쪽까지 왔다 갔다 했는데 안 찍었으니까 산 것들을 보여줄게.
제주도에 왔는데 저걸 보여줘.
이거는 <laughs> 제주도에만 있는 텐 바이 텐에서 어, 인터넷에 많지.
인터넷에 많지.
텐 바이 텐에서 너무 예뻐가지고 구입한 아이폰 케이스. 오드리 헵번 언니가 그려져 있는 너무 예쁩니다. 이거를 제주도까지 와서 산 텐 바이 텐 디즈니 엽서 밤비 너무 귀여워.
아, 너도 밤비 있구나.
그다음에 이 고양이들 얘 이름 까먹었어. 아, 마리 마리.
음, 맞아.
그다음에 앨리스까지. 그다음에 또 우리가 다이소에 갔는데 다이소에 가서 뭘 샀죠? 바로 이 디즈니 콜라보 쿠션 퍼프.
제주도에서.
어, 진짜 우리 어둠을 헤쳐가서 다이소에서 산 것들. 다이소에서 달고나와 윷놀이를 하려고 윷놀이를 샀어요. 아, 레드향! 우리 아까 공부했잖아. 레드향이 뭐와 뭐의 조합이라고?
공부했어?
한라봉이랑
어, 우리 귤의 족보를 알아봤어. 한라봉이랑 감귤의 조화인 레드향. 하나를 먹어볼게요. 방금 아이스크림을 먹어서. 저희 또 차 먹어요.
응. 계속 돌렸다 돌렸다 하자. 땡. 음.
대박.
야, 베이컨도 눌러붙어. 치즈.
이거에 이거.
여행 마지막 날 체크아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디 왔나요?
귤 따러.
장갑 챙겼어요. 이 예쁜 걸 챙겼어.
내가 이 의자에서 사고 뭐 안 되느냐고.
정말.
정말.
자, 이 귤나무는 하귤이라고 해서 여름에 먹는 귤이에요.
귤이다.
아니 친구야, 왜 강아지 집 속에 들어가 있냐?
어.
어, 귀여워.
어?
강아지 먹어요. 먹어?
<gasps> 미친, 야, 누렁이다.
아이고.
누렁아.
요 여름에 먹는 귤이라고 해서 하귤이 먹을 때 꽃이 피고 막 이러거든요.
맛있어요, 지금 먹으면?
예. 지금은 아주 시고 아주 쓰고 먹 들어오세요.
아.
일단 안에는 따뜻해요. 들어가세요.
어, 야, 진짜 따뜻하다.
어, 뜨거워, 뜨거워.
네. 감귤.
조금 나눠 먹는 거라 더 맛있네. <laughs>
음, 야, 맛있다. 음. 그러면 미랄방이랑. 아.
디즈니.
달려갔어. 푸르른
귤농장 체험 재밌어. 사실 우리 아직 귤농장 체험 한 시간째 하지 않았어.
포토 체험.
포토 체험.
조원 모든 게 전부 그대로더라. 바뀐 건 나 하나뿐이더라.
마미손 같아. 응.
오,
팔긴 사람 유리하다.
괜찮다.
태용이의 첫 귤.
이거 예쁘다.
응. 어, 야, 이거 예쁘다.
응, 응, 진짜 예쁘다.
이거를 위를 뭐지?
꼭지를 이렇게 따랬어.
응.
얘네가 다른 귤에 상처 입힐 것 같아.
제주도 여기 제주도 여기 제주도.
여유롭다.
바닷바람 타고 흘러온 내 걱정거리들 모래알만큼 작아진 나에게 다
잘 부른다.
함께한 꿈이 있잖아. 힘을 내봐, 용기를 내봐. 너라면 할 수
힘을 내봐. 처음 한 거지?
있을 때, 그럴 때.
괜찮다 위로해주네. 구름 사이로
좋다, 좋다.
해지면
저희가 귤과 한라봉을 이만큼 땄어요.
우리 장갑으로 먼지를 좀 닦고 가자.
그래.
빛에 잊어버리네.
아, 나 손 안 씻었다. 응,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모습을 하고 있어도 괜찮다더라. 바뀐 모습도 괜찮다더라. 여기 제주도.
그때 그 집이라는 오겹살 흑돼지 맛집에 왔어요. 짠. 짠. 어, 어머.
빛을 잊어버리네. 작아진 내가 어떤 모습을.
맛이 없을 수 없는 맛.
차를 먹었어.
어떤 완전 우유만 먹은 것 같아요. 오, 괜찮지? Oh my god, these are so pretty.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네가 그린 거야? Oh my god, so sweet.
어, 그린 거야? 미친, 나 산 줄 알았어.
제주도 여행은 스타벅스에서 마무리.